쭉 가서요. 응? 여기 들어와서 여기 쓰고요. 부하. 잡고요. 아, 때가 됐다. 많이 깎았습니다, 체력. 자, 앞잡을 넣었죠. 드디어 깰 것 같습니다. 피 한번 채우고요. 화신이 잘 버텨, 엄청 안에서. 힐은 왜 안 쓰지 근데? 깼습니다. <laughs> 누가 봐도 보스방이죠. 자, 나왔습니다. 자, 매번 보던 녀석이죠, 이거 생김새가. 어? 이렇게 말 타고 원거리 날리면서 얍삽하게 하는 친구. 매번 보던 녀석이죠. 하나 먹고요. 마나 포션 하나 먹자. 별거 아니죠? 저랑 화신이 둘이서 다구를 치니까는 이길 수 있습니다. 저를 봅니다, 지금. 오케이. 가서 잡았죠? 별거 아니었습니다. 로레타의 묘기, 그리고 로레타의 전투낫이 나왔어요. 제가 레벨업을 하면 화신도 세지나요? 그게 궁금하네요. 화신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저의 이 전투의 핵심인데 제가 하는 거 별로 없고 화신이 다 하거든요? 화신이 알아서 해준다. 진짜 나는 나는 모르겠고. 아, 쉣! 화신이 너무 세가지고 나 지지 않을 것 같아요. 자, 가자. 하나 먹어. 화신이 제가 개셉니다. 왠지 첫 회만에 깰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? 어, 근데 아프다. 범위 공격이 상당히 범위가 넓네. 개셉니다. 자, 이 페이지 있죠? 디지몬에서 본 것 같은데 이거? 어디서? 디지몬인지 포켓몬인지 본 것 같아. 자, 이게 이제 최종 보스인가? 첫트 가자. 일 트 만에 깨자. 어딨어? 화신, 화신만 믿으면 돼, 난. <laughs> 화신이 진짜 세기 때문에. 말 못하나? 못하네. 뭐 하는 거지? 광역기인가? 폭발인가 보다. 폭발, 그쵸? 와, 이거 맞으면 그대로 끝나겠다. 진짜. 한 대 맞기 시작하면은 경직 때문에 못 움직일 것 같아요. 온다. 오케이. 아, 쉽다, 쉽다. 화신이 힘쓸 때 가서 힐 같이 받아야 돼.
마나가 없다 나 이제. 화신아 다 썼어 마나. 영약을 이거 마나를 가져왔었어야 돼. 와, 죽었어. 근데 얼마 안 남았죠 체력이? 자, 원투했습니다. 다행히 마나가 없었어도 체력을 많이 깎아놔서. 자, 엘드의 추억이라는 아이템을 얻었고요. 오십만 정도 받은 것 같죠? 소울을. 어? 라니를 소환하는 건 뭐고? 소환해보자. 라니가 누구지? 라니가 뭐죠? 라니를 소환한다. 어, 일단 쉬웠어요 엄청. 화신이 너무 세 진짜. 나랑 화신 둘이서 그냥 녹, 다 녹이, 다 녹이는 것 같아. 보스전은 거의 웬만하면 다 녹였고요. 어? 저거 잡몹이 오히려 힘들었어. 화신을 소환할 수 없는 잡몹전 그게 힘들었어요.
The battle is over, I see. Wisdom of the moon.
저 스토리 하나도 모르겠습니다. 엘든링.
Here beginneth the chill night that encompasses all, reaching the great beyond.
지금 플레이 타임 한 칠십 몇 시간 했거든요? 육십 몇 시간이 칠십 몇 시간인가? 오늘 거 합치면 한 칠십 몇 시간 될 거예요.
Into fear, doubt, and loneliness,
근데 스토리를 하나도 모르겠어.
as the path stretcheth into darkness.
싸움밖에 안 했습니다. 아, 신한캐가 재밌어요 역시. 어, 소울류는. 뭐 얘는 거의 뭐 앞이 안 보일 정도로 큰 모자를 쓰고 있네. 그렇죠?
Well then, shall we?
어딜 가는 거죠? 얘랑? 어, 팔 봐봐. 어느 손을 잡아야 되죠?
My fair consort eternal.
자, 이렇게 끝나는 것 같습니다. 게임이. 또 뭐가, 근데 마지막은 진짜 보스가 삼 연속으로 있었습니다. 이 연속인가 삼 연속. 아, 삼 연속이다, 삼 연속. 근데 어, 어렵진 않았어요. <laughs> 어렵진 않았어요. 왜냐면 화신이 너무 세가지고 어렵지가 않, 않았습니다. 오히려 그 중간에 오는 길목이나 그런 게 어려웠고요. 너무 힘들었어요. 보스전, 보스전도. 화신을 얻고 나서부터는 이제 완전, 완전 내려갔지, 난이도가. 어? 그냥 이제 다크소울 할 때 영체, 영체 사람 한 명 끼고 하는 듯한 느낌으로 해버렸죠, 게임을. 화신이 그런 느낌이니까. 근데 더, 더 심한 거는 화신은 안 죽어, 일단. 재밌었습니다, 엘든링. 어? 그래서 대화하는 게 이제 없네요. 로데리크.
I see.
어, 얘 밖에 있지 않았어?
I see.
얘 지금 밖에 있지 않았어요? 뭐야, 얘. 어? 뭐야, 너?
I see.
뭐죠? 아니, 이거 오류 아닙니까, 이거? 이거 오류 아니야? 자, 아무튼 엘, 엘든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, <laughs> 얘는 이건 좀 심한데? 이건 좀 문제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